유대교 안식일인 7일 현지 시간 새벽 6시 30분쯤에 하마스 팔레스타인 가자지구를 통치하는 무장 정파가 이스라엘 남부 지역을 하마스 주장 7,500발, 이스라엘군 주장 2,500발의 로켓으로 공격을 감행했다고 합니다. 지상전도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다고 뉴스에서는 전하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위아에 또 라며 이스라엘 대국민 연설을 통해 전쟁이 시작되었음을 알렸고, 요아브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 또한 이번 기습 공격을 전쟁으로 판단, 강경한 대응을 말했습니다. 하마스를 이끄는 모함마드 데이프 사령관은 성명을 통해 오늘은 이스라엘의 점령을 끝내는 위대한 날이다 라며 팔레스타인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물론 레바논, 이라크, 시리아 등의 대이스라엘 저항 세력에게도 전쟁에 동참할 것을 촉구했다고 뉴스는 전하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이슬라믹 지하드는 하마스 공격에 동참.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은 긴급 연설을 통해 이스라엘의 모든 지원을 제공한다면서 미국은 이스라엘과 함께하며 결코 이스라엘의 뒤를 지키는 일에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하마스 최고 지도자인 이스마엘 하니예는 7일 현지 시간 저녁 TV 연설을 통해 저항 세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지도 못하는 객체는 누군가를 보호하지 못한다는 것을 아랍권 형제국을 포함한 전 세계에 알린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객체와 맺은 모든 관계 정상화 합의가 팔레스타인 분쟁의 해법이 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너무도 많은 뉴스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서 나왔고, 심심하면 분쟁과 미사일 공격 뉴스를 접해왔고, TV 방송과 유튜브 등을 통해서 일상으로 벌어지고 있는 총격전을 접해왔기에 매일이 전쟁 같지만 금방 관심에서 사라지는 뉴스 중 하나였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은 다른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다른 수많은 이유로 전쟁이 일어나지만 모든 전쟁은 돈과 정권 유지로 시작되고 끝이 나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며, 그래서 그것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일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또 다른 전쟁이 일어난다는 것이 걱정스러운데요. 지구상에 현재 여러 전쟁이 일어나고 있지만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전쟁 등 대규모 먼 나라나 경제적으로 영향이 미약한 국가들의 분쟁 및 전쟁은 우리의 관심사에서 멀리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만큼 뉴스가 없기도 하고 이전과 다르다는 것은 현재 중동은 큰 변화의 시기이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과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한 문제와 바이든의 신재생 위주의 정책과 트럼프의 아프간 철군 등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중동과 관련이 있는 아주 긴밀한 시기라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전쟁이라는 것을 놓고 분석하고 판단하는 것은 능력 밖의 일이라 이번 글에서는 단지 투자자 입장에서의 개인적인 걱정에 대해 보여진 사실을 바탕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앞서도 언급했지만 지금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 중이고 이란은 러시아의 드론 및 미사일을 제공하고 있는 상태이고 이란과 미국은 그동안 최악의 상황에서 포로 석방 및 동결 자산을 일부 풀어주는 등 변화가 생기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거센 상태에서 중국은 이란과 사우디 등 중동 국가의 관계 정상화의 중심에서 역할을 한 것으로 보였고 서로의 필요에 의한 부분이었지만 미국의 부재가 중국의 역할론을 부각. 2020년 미국의 중재로 이스라엘과 UAE의 관계 정상화, 올 3월 중국의 중재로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의 관계 정상화, 이스라엘과 사우디아라비아 국교 정상화, 사우디아라비아와 미국의 악화된 관계가 안보 지원을 통해 동맹 수준의 방위조약 체결을 추진하는 등 미국과 사우디, 미국과 이란, 그리고 이스라엘 등 모든 중동의 국가들이 연결된 중동 내에서는 현재 격변기를 겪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부정하면서 그 증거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고 5,000발 이상의 로켓으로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을 무너뜨린 공격을 보여준 것으로 보이는 하마스 최고 지도자의 발언이 핵심으로 보이며 이 결과와 앞으로 진행될 이스라엘의 반격에 중동 국가들과 전 세계의 반응이 앞으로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현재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는 유럽 대륙 전부의 안보와 관련이 있고 나토에는 미국이 포함된 상황이고 북한과 우리나라의 문제는 중국, 러시아, 미국, 한국, 일본, 유엔이 포함된 상황, 대만은 중국과 대만, 일본과 미국 그리고 전 세계가 함께 포함된 문제이며 우리나라는 우리의 의지와 무관하게도 전쟁에 참여 유무나 수출 위주의 산업 구조에서 대만의 전쟁은 수출을 못하거나 혹은 물류비가 대폭 상승하면서 막대한 손실을 입게 될 것이고 중국과 북한의 움직임과 주한 미군과 일본의 결정에 우리는 전쟁의 당사자가 아닌 당사자가 될 가능성이 큰 분쟁 지역입니다. 이스라엘을 포함한 중동 지역은 비단 석유뿐 아니라 우리의 수출과 경제 발전과 관련된 지역이고 여기도 미국, 중국, 러시아 등 군사 경제 강대국의 입장차가 확실하고 이익이 연관된 지역이죠. 대략적으로 봐도 모든 분쟁에서 우리가 관련 없는 곳이 없는 상태에서 하나의 전쟁이 두 개의 전쟁이 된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중동전쟁 후 1974년에 나타난 오일 쇼크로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이 있었는데 현재 유가 급등 후 최근 수일간 급락으로 인플레이션 가속화에 유가가 근심이 되지만 유가는 결국 안정화될 것이라는 예상에서 또 변화가 나왔습니다. 지나가는 뉴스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전세계 정치와 경제에 아주 큰 변화의 시작일 가능성도 아주 크다고 볼 수 있겠죠. 또한 문제는 이번에 어떻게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이 지역의 문제는 꺼지지 않는 끌 수 없는 불이라는 것입니다. 이번 분쟁의 중심에는 미국, 이란, 팔레스타인, 사우디아라비아, 이스라엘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 간의 빅딜 성사 직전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지켜봐야 하는 부분이 1957년 5월 25일에 제1공화국 시기에 야당 국민주권옹호투쟁위원회가 자유당의 독재를 규탄하기 위해 서울 장충단 공원에서 시국강연회를 열었을 당시 김두한의 의도든 아니든 동대문파 정치깡패들의 습격을 언론에 부각시켜 당시 민주당의 목적을 집회의 무산으로 부각시킬 수 있었던 것과 같은 모습이 연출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마스는 이스라엘을 자극하고 항상 강경 대처를 해왔고 이번 이스라엘 총리는 더욱 그러한 성향으로 알려진 상태에서 이러한 공격으로 파생된 거센 이스라엘의 대응으로 중동 국가들의 연합이 만약 이루어진다면 그에 대응하는 이스라엘, 미국 그리고 그들의 동맹으로 구성된 연합이 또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는 하마스의 이스라엘 공격 지지를 표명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또 머리가 아픈 시아파와 수니파의 문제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중동의 전쟁이 이렇게 불이 붙는다면 모든 것에 유가가 우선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쟁 중에 필요도 높아지겠고 생산도 줄게 됩니다. 생산국이 당사자여서 회복할 수 없는 생산시설의 파괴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개인이 생각하기에 너무 복잡한 문제고 네가 뭔데 이걸 이렇게 길게 일요일에 적고 있냐? 하고 스스로 묻게 됩니다. 그러나 할 수 있는 한두 가지 일은 해야겠지요. 일단 달랑달랑하는 기름을 만땅으로 넣으러 가야겠고요.
유가에 상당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주식은 매수하거나 매도를 강력하게 해야 할 준비를 할 것이고요. 기준에서 이탈하는 종목은 과감하게 컷을 해야 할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농심, 삼양식품 주가가 그렇게 오를 때도 두 주식을 한 주도 보유하지 않았지만 기름 넣고 나면 마트 가서 떨어진 라면도 몇 봉 사야겠네요. 먹고 살기 힘들어서 모두가 예민한 것 같습니다. 길어야 100년을 못 사는데 전쟁으로 보내는 시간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